네, 이번 주 수요일 날 눈이 좀 많이 왔잖아요. 이렇게 밭에 오니까 눈이 아직 녹지 않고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여기 양파입니다. 양파를 에, 부직포를 걷어버렸는데 이 상태에서 눈을 맞았어요. 눈은 다 녹았는데 좀씩 죽은 것 같, 같은데요. 이런 거는 너무 죽은 것 같은데 원래 죽었는지 조금 몇 개 죽은 게 나오네요. 지난번에 찍은 영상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이게 이번에 죽은 건지 언제 죽은 건지. 네, 여기는 뭐 많이 살아있는데 요까지 양파입니다만 요까지. 예, 여기는 많이 살아있고, 예, 여기 하나 죽었고, 요쪽으로 초입에 몇 개 죽은 게 있습니다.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. 지난번에 찍은 영상 예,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, 여기부터는 마늘입니다. 마늘이, 아, 여기 두 개 나오네. 이거, 이거 하나 뽑아야 되겠네요. 이렇게 풀을 뽑아주고, 작은 풀을 좀 뽑아야 되겠네요. 뭐 마늘이 더 조금 더 컸습니다. 네, 여기도 잎이 큰 거는 조금 더 컸고, 지금 막 나오는 거는 조금 더 약간 큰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이 쪽파 <laughs> 잘 버티고 있죠. 조금 마르고 있네요. 이렇게 지난번엔 좀 말랐나? 네, 대파. 네, 지난번에 대파는 좀 죽었죠? 죽었는데 더 죽은 것 같아요. 여기. 네, 여기 <clears throat> 일주일 늦게 심은 마늘, 네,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네, 이런 건 이렇게 뽑아줘야 돼. 비늘을.
네, 여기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일주일에 한 번씩은 와서, 어, 비닐을 뜯고 나오는 거를 확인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 아직 몇 개는 아직 안 나왔네요. 뭐 이렇습니다. 네, 두 개 나온 마늘은 뽑아줘야 됩니다. 하나를 뽑아서 다른 데 심어줘야지, 예, 제대로 살아요. 한 구역에 두 개 있으면 이게 <laughs> 서로 영향이 미쳐가지고 제대로 크지가 않아요. 와, 이거 많이 컸네, 이게. 음, 이렇게 해서 안 커요, 안 커요. 하나는 심어주고, 네, 뽑아온 것은 여기다가 심어줍니다. 여기다가. 네, 여기다가 심었어요. 여기다가, 여기 살려나 모르겠네. 이렇게 돌을 올려놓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쌀뜨물을 가지고 왔어요. 쌀뜨물. 그래서 이렇게 쌀뜨물, 에, 요거 두 통 넣습니다. 그러면 사 리터에 물을 타서, 오늘 비가 많이 안 온다니까 물을 좀 타가지고 에, 마늘하고 양파에 주겠습니다. 오늘 밤하고 내일 비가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타서 주고 주려고 합니다. 오늘 일 차 추비를 하려고 했는데 요소를 사, 살려고 했는데 가게가 문을 닫아 가지고 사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요소를 사서, 예, 일 차 추비는 요소만 주려고 합니다. 요소를 주고, 그리고 이 주 후에 복합비료 그렇게 합니다. 오늘은 그냥 쌀뜨물만 주고 그냥 <laughs> 가야 되겠습니다. 안 준 것보다는 나으니까요. 네, 이렇게 풀이 나오잖아요. 풀은 뽑아 주셔야 돼요. 예. 지금 뽑으면은, 예, 양파에 영향이 없는데 나중에 <laughs> 뽑으면은 양파에 영향을 줍니다. 양파도 뿌리채 뽑혀요. 네, 이런 식으로 아직 크진 않은데 이런 것도 뽑아주고, 그리고 돌아온 주에 아, 영하 사 도? 사 도가 이틀 연속 이어지더라고요. 아, 이거 조금 죽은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다시 부직포를 덮어 놓아야 되겠습니다. 덮어놨다가 영상으로 이어지는 날씨에 영상 한 오 도 되면은 다시 또 부직포를 벗겨줄까 합니다. 아, 그럼 벗겨, 에, 다시 그대로 이렇게 옆에 놔가지고 저는 이렇게 씌우기만 하면 됩니다. 네, 다시 부직포를 벗겨, 씌웠습니다. 이렇게 씌웠습니다. 쭉. 네, 저 멀리는 옆집 비닐로, 에, 마늘과 양파를 비닐로 씌웠어요. 저분도 씌웠네요. 네, 앞으로도 비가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배수로는 내, 내야 됩니다. 양쪽으로 배수를 내가지고, 에, 봄비 이월달, 삼월달 비가 와도 배수가 잘 되도록 해서 피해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